안녕하세요. 머리털 도사 모톨입니다. 정말 라본헤어는 너무나 바쁩니다. 붙임머리 하랴, 남자 증모술 하랴, 상한 머리 복구펌 하랴 정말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방문해주신 고객님은 M자 탈모로 인해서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이번에 전체적으로 숱을 풍성하게 하고 싶다 하셔서 방문해 주셨는데요. 올 겨울은 여자친구를 만들어야 하는데 지금 이 모습 이대로는 평생 솔로를 못 벗어나겠다 싶으셨대요. 이번에 확실하게 이미지 변신해서 여자친구 생기게 해드리고 밥도 얻어먹어야겠습니다. 증모술은 정말 어디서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설프게 하면 심각한 부작용에 시달릴 수 있고 무엇보다 만족도가 완전 떨어집니다. 하지만 라본헤어는 이십 년의 경력과 그동안 수만 명의 탈모 고객님들을 만나면서 보다 안전하고 부작용 없이 숱만 풍성하게 만들어드릴 수 있는 헤어 증모술을 개발해왔습니다. 저희는 인모 피스 또한 직접 개발하여 사용하기 때문에 다른 공장에서 어설프게 만드는 피스와는 비교를 하지 말아주세요. 저희 라본헤어의 이름을 걸고 하는 건데 괜히 어설프게 했다가 욕먹고 브랜드 네임밸류에 스크래치라도 난다면 용납할 수 없으니 말이죠. 믿음과 신뢰로 그동안 헤어 증모술을 해왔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리터치 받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대략 육 주에 한 번씩은 리터치를 받고 있으며 이 주기를 철저하게 지켜주라고 당부드리고 있습니다. 증모술은 자기 머리카락에 묶어서 시술하는 것이므로 원래 머리카락이 빠지고 새로 자라고를 반복하게 되는데 묶여져 있으니 떨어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육 주라는 시간 타임을 주는 것이죠. 증모술 리터치는 반값의 시술이 가능하며 부담없는 가격 시스템 덕분에 한 번만 하신 분들은 없습니다. 시술 시간도 삼천 모 기준 삼십 분 정도이며 파마를 추가해도 한 시간 삼십 분이면 모두 끝이 나기 때문에 이미지 변신하는데 오랜 시간을 투자할 필요가 없습니다. 토탈 헤어샵답게 이미지에 맞게 커트와 펌까지 해드리고 있으며 가장 멋진 모습으로 탈바꿈 시켜드립니다. 이제 누구 앞에서도 당당하게 탈모였다는 사실을 감쪽같이 잊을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라본헤어 모토리였고요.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